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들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저 밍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할 거야. 힘이 됩니다.
밍찌채널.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 유튜브에서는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방송기자 준비를 그만둔 이유인데요. 아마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서 들으신 분들은 좀 있을 텐데 유튜브로 이렇게 좀 말하는 건 처음이에요. 많이들 물어보세요. 왜 방송기자 준비를 안 하냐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에 입학을 해서 방송기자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아, 전후가 바뀌었죠. 방송기자를 꿈꿨기 때문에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에 입학을 했고, 이 얘기를 하려면은 되게 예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이 방송기자라는 직업을 굉장히 꿈꿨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밍찌도 그런 쪽에 조금 취미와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방송기자라는 직업을 꿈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목표를 정한 어린 밍찌는 고등학교까지 그 꿈을 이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 원서를 넣을 때 6개의 수시를 넣는 게 끝이었는데 전부 언론 관련 과로 넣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미디어학부, 연세대는 언론영상홍보학부, 뭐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언론홍보영상학부, 꿈이 워낙 확고했기 때문에 전부 언론 관련 과로만 넣었고, 이 과정에서 선생님들과의 트러블이 정말 많았어요. 특히나 이제 담임 선생님은 저를 믿고 지지를 해주시는 편이었지만 저랑 유대관계가 돈독하지 않은 다른 선생님들은 우리 지역에서 미디어학부를 들어간 전례가 없을 뿐더러 네 성적으로는 조금 간당간당하다. 고려대나 연세대를 적을 거면은 차라리 뭐 다른 학과를 적어라. 저는 교무실에서 울고 불고 난리 피기도 해봤고, 그래서 싸웠다고 하면 조금 그렇고 어떻게든 선생님들을 설득을 해서 합격을 해서 입학을 하게 됩니다. 이제 슬슬 소위 말하는 스펙이라고 하는 거를 조금씩 쌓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언론 공부에 들어가기 앞서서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 토익 점수라거나 자기소개서에 써야 되는 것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1, 2학년 때 그 스펙을 쌓고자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저희 학부에서 운영하는 언론사 입사 준비생들을 위해서 반을 꾸려가지고 특강 같은 걸 해주신다고 하기에 제가 그거를 지원을 해서 그 반에 들어갔죠. 그 반에 들어가기 위해서도 굉장히 경쟁이 치열했어요. 치열했던 걸로 알아요. 근데 제가 어떻게 합격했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들이 좀 그때 당시 어린 나의 패기를 보고 합격 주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아무튼 그 반에 들어가고 나니까 제가 최연소였어요. 최연소였고 그 특강 수업을 저랑 같이 듣게 된 학우들은 이미 언론사에 3번, 4번 지원을 했다가 마지막 단계에서 떨어지신 분들도 많았고 이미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 논술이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쉽게 써 내려가시고 토론 같은 것도 이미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셨어요. 언론사 시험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들었는데 발성이나 reporting 같은 것도 굉장히 좀 수준급이셨어요. 거의 아나운서 정도였는데 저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laughs> 상황이었고 들고 있는 거는 토익 점수밖에 없었어요. 뭐지? 내가 여기 입안에 있어도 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 준비를 해나가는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대학교 3학년 때까지 2, 3, 1, 2, 3, 1, 2, 3. 제가 방송기자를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8년을 준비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8년이나 9년 동안 품고 있었던 꿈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단 2달 만에 <laughs> 포기를 하게 됩니다. 일단 논술이나 토론, 아침에 신문 읽기 이런 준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하면 되거든요. 그냥 내신 공부하듯이, 그냥 수능 공부하듯이, 학과 공부하듯이 그렇게 하면 돼요. 왜냐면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거든. 어쨌든 오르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가장 좌절감을 느낀 건 일단 제 목소리였어요. 목소리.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 목소리가 굉장히 특이하고 듣기 좋다라고 많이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는데 저도 제 목소리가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수업이 3개월, 4개월 정도 진행됐었어요. 어느 날 이제 선생님께서 저를 부르세요. 갔어요. 불렀더니 나한테 이제 뭘 준비를 하느냐. 이제 보통 언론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언론사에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들다 보니까 방송국도 준비를 하시고 신문도 같이 준비를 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영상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 앞에 나서고 싶었기 때문에 저는 방송기자만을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민진 학생이 신문사도 준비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근데 신문사는 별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답변을 드렸더니 그 선생님께서 굉장히 저한테 어렵게 꺼내신 말이 방송국에 원래 입사하기도 힘들 뿐더러 지금 민진 학생 목소리가 굉장히 허스키한 거는 민진 학생도 알고 있죠? 그 목소리 자체가 지금 굉장히 방송 리포팅과는 어울리지 않는 목소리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고음과 저음의 문제가 아니라 일단 저처럼 목소리가 많이 갈라져 버리면 reporting 하는 데 있어서 전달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말을 듣고 나서 아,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이 들기보다는 그냥 가려운 데가 되게 긁어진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같은 반에서 이제 reporting을 같이 한단 말이에요. 한두 문장씩 같이 읽어요. 어떤 식으로 읽게 되냐면 기사 대본을 하나 주시고 사람들한테 돌아가면서 읽게 시키세요. 근데 저도 귀가 있으니까 이제 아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되게 굉장히 명료하고 멋있게 들리는데 뭔가 내 목소리는 그렇게 전달력이 좋은 것 같지가 않은 거야. 되게 그 가르쳐준 방식대로 하는데도 이게 reporting을 할 때 쓸 수 있는 스킬이 조금 있어요. 강조하고자 하는 바 앞에서는 뭐 한 템포 쉬고 말을 한다거나 이런 스킬들이 있는데 그런 스킬들을 제가 배워서 쓴다고 하더라도 그 다른 사람이 하는 거에 비해 훨씬 못 미치는 거야. 보통 숙제가 어떻게 되냐면 기사를 쓰는 것도 있고 논설문을 쓰는 것도 있고 하지만은 reporting 녹음도 있어요. 그래서 기사를 이렇게 읽어서 녹음을 해서 선생님들한테 보내는 건데 선생님들한테 보낼 때 좀 완벽한 상태로 보내고 싶으니까 한 문장을 거진 80번 읽은 적도 있어요. 요만한 짧은 문장을. 80번 읽은 이유는 뭐냐면 내 reporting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런데 선생님 말 듣고 나니까 이게 해결이 된 거예요. 아, 내가 reporting이 만족스럽지 않았던 이유는 난 내가 스킬 부족인 줄 알았는데 내 목소리 자체에 문제가 있었던 거구나. 그래서 뭔가 가려운 데가 긁힌 기분이었고 그러니까 뭔가 그냥 갑자기 안 하고 싶게 됐어요. 면접에서 볼 때 지원자의 인상이나 목소리나 이런 것들을 보시겠죠. 그리고 방송에 적합한 목소리인지 아닌지 분간을 하시겠죠. 그걸 고려해서 뽑으시겠죠. 그리고 내 스스로도 뭔가 알고 있어. 이 목소리로 reporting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정말 두 달도 뭐야. 그 말을 듣자마자 그냥 거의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목소리를 바꾸려는 노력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제가 목소리가 남들보다 굉장히 빨리 쉬고 지금도 말하는 와중에 계속 목소리가 쉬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하루만 좀 많이 하더라도 목소리가 아예 나가버려요. 이유가 궁금해가지고 이제 목소리 교정하는 곳에 가서 보니까 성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말을 해야 되는데 목 속에 있는 성대만 그러는 게 아니라 목 근육 전체를 사용해서 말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계속 성대가 다칠 수밖에 없고 성대가 잘 기능하지 않다 보니까 목소리가 깨끗하게 나오지 않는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알겠다. 그러면 이제 이 목소리를 고치는데 얼마나 걸리느냐라고 했더니 꾸준히 해서 3년이래요. 꾸준히 해서 3년. 꾸준히 해서 3년 해봐야 이제 조금 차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25년 동안 계속 이렇게 발성하는 방법을 가지고 살았는데 꾸준히 3년 동안 해야지 이제 어느 정도 정확히 감을 익히고 발성법을 익히고 목소리가 제가 의식하지 않더라도 깨끗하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100%도 아니고. 생각을 했죠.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못하겠다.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방송기자 준비를 접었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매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거지, 방송국에 들어가서 드러나지 않은 사건에 대한 것을 밝히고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겠다, 이런 소명의식은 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본 결과 그냥 방송기자를 접어도 되겠다, 그냥 유튜브 하자, 그렇게 된 거예요. 차라리 공부나 이런 거에서 좌절을 느꼈으면 더 포기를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그렇게 솔직하게 말씀해주신 선생님들 덕분에 무려 8년, 9년 동안 바래왔던 방송기자라는 직업을 아주 손쉽게 <laughs> 놓을 수가 있었고, 은퇴하면은 한 50대, 60대 때 국어학원을 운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었는데 그거를 그냥 좀 더 빨리 앞당긴 거죠. 그냥 국어 수업을 빨리 시작을 한 거죠. 왜냐면 그 방송기자에 대한 나의 욕망을 지금 유튜브가 실현시켜주고 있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 내가 방송기자라는 그 직업군을 원했던 것은 그때 당시에 그 직업군만 나의 욕구를 실현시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속에 있는 저의 진정한 욕구를 실현시킬 수 있는 다른 일을 찾은 거죠. 유튜브라는, 그리고 학원 강사라는 직업군을 벗어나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생각을 해보면 생각보다 길은 정말 다양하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한 가지 그 직업 타이틀에 몰두하지 마시고 자기가 정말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를 조금 고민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아마 할 수 있는 직업군, 아무것도 없이 먼저 시작하기 좋은 일, 이런 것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제 희망 진로란에 직업을 써서 내잖아요. 그 직업을 써서 낸다는 게 조금 우리를 틀에 가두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거니까 조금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해요. 너무 1차원적으로 나는 뭐 의사가 되고 싶어, 나는 연예인이 되고 싶어, 나는 삼성에 들어가고 싶어, 현대에 들어가고 싶어, 막 이렇게 너무 1차원적으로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한번 좀 이렇게 밑에 깔려있는 자신의 욕구를 잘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게 현실적으로 힘든 경우도 있죠. 빨리 나가서 돈을 벌어야 된다거나. 그런데 그런 생계 유지를 위한 직업을 하면서도 이런 생각은 놓지 말라는 거죠. 한 번 사는 인생인데 한 가지 단어에 꽂혀가지고 달려가는 거는 또 너무 그렇잖아요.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까먹었다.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밍빠 밍빠 밍빠롱. 안녕.